맞아, 이거 맛있지. 나 알아, 알아. 이거 오늘 딱 첫 그거래요. 들어온 거래요. 어머, 어머, 어머. 아, 다리 아파. 육 분, 육 분, 육 분, 육 분.
같은 위치에 다시 대주세요. 같은 위치에 다시 대주세요. 같은 위치에 다시 대주세요.
우와. 헉, 대박. 사람 너무 많은데? 감사합니다. 아까는 노, 노, 당황해서 소리가 녹음이 안 되고 있었어요. 아. 이거를 술안주로 먹는다고? 대박.
아까, 아까 김밥 먹고 못 먹었거든요. 아, 뜨거. 음, 아, 맛있다. 짱 맛있다. 와, 집에서 엄마가 해주던 비지는 맛있지만 이게 더 맛있다. 술안주로 짱이다. 와, 대박. 김치랑 얹어서. 아까 나 비밀 얘기 많이 했는데 어쩔 수 없지. 음, 김치도 있고 고기도 있다. 아니, 다들 워크 안 하냐고요. 회사 안 가냐고. 컴퍼니 안 가냐고. 지금 일요일 열두 시 나부터 잘하자. 사실 이거랑 또 먹어야 되거든요. 나 지금 부끄러워서 뒤를 못 돌아보겠어. 음, 젊은 남녀들이 좋지. 이것도 당연히 직접 하신 거고 편육도 직접 하신대요. 그래서 편육 일반 그런 유통되는 공장 편육이 아닌 것 같아요. 만약에 아니라면 여기 한 번 더 올게요. 우와, 이거 완전 어, 어르신들 술안주로 창이다. 이 사이에 다 끼긴 하는데 내가 이제까지 먹었던 어머니의 콩비지는 콩비지가 아니라 그냥 두부, 두부찌개였어. 제가 여기 조사하고 안 왔다면 김치는 몰랐을 거예요. 하지만 나는 술안주인 주심이니까 찾아보니까 이게 있대요. 덜어먹는 거. 여기 편육 하나 주세요. 편육. 편육이요, 편육. 편육 하나 더 먹어야지.
이거 새우젓 하나만 드릴게요.
아, 음. 아, 그냥 먹어도 맛있지. 소금처럼 톡톡. 아. 와, 사람 많으니까 술맛이 더 좋다. 짠. 어, 나 너무 더워. 지금이야. 지금 말을 많이 해야 돼요. 음, 음. 안녕. 술 안 취하겠지? 와. 아, 감사합니다. 아이고. 감사합니다. 우와. 아, 여쭤볼 걸. 직접 만드시는 거냐고. 응? 이런 멍청이 타이어트. 여기서는 무슨 고래고래 소리 질러도 아무도 <laughs> 주목 안 할 것 같아. 하나도 외롭지 않다. 오, 맛있겠다. 여기가 나이대가 되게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엠지들이 많네. 여기 너무 어, 간이 용이 약간 짭짤하다. 내 스타일이야. 이거는 남으면 다 싸가야 돼. 나 편육 진짜 좋아해요. 머릿고기. 짠. 이다의 고요 속의 외침이 들려요? 여기 삼겹살이 들어가나 봐요. 대박. 근데 확실히 사람이 많으니까 술맛이 좋긴 하다. 지금 까리랑 먹는 것 같아요. 그런 느낌. 북적북적. 나도 한잔해. 짠. 김치 다 많이 먹고 가야지. 우리 집에 김치 없어요. 김치가 똑 떨어졌어 이제. 음. 제가 오늘 아침에 땜빵을 했거든요. 일곱 시까지 그 편의점을 가기 위해서는 씻고 준비하기 위해서는 다섯 시에 일어나야 돼요. 근데 씻는 걸 포기하고 여섯 시에 일어났어요. 안 씻고 갔다가 중간에 집에 와서 씻고 다시 나온 거지. 그냥 스트라니까. 안주가 너무 맛있는데 시끄러워서 이 채로 옮겨야 되나? 왜 여기 구석들이 왜 안 앉았지? 구석들이 좋은데? 아, 여기가 새벽 두 시까지 하니까 아예 한 시에 오거나 아예 오픈할 때 오거나. 아침에 편의점은 별로 안 바빴는데 와, 아까 지금 이번 편의점은 진짜 바빴어요. 와, 와 진짜 바빴어. 거의 영수증 건수가 육백 개.
내 목소리 구분할 수 있죠? 제 목소리만 들리는 거죠? 사실 저는 맛 차이 모르는데 맛있어요. <laughs> 고기, 고기랑 지방, 고기랑 김치랑 먹어야 돼. 원래 이렇게 빨리 안 먹는데 진짜 빨리 먹었지. 삼십 분도 안 돼, 이십 분도 안 돼, 이십 분 됐나? 새우젓 해서 김치를 또 가지러 가야 되는구나. 다들 나 쳐다볼 거 아니야. 요즘은 편의점에서 왜 알아보시는 분이 없지? 아는 척 하셔도 돼요. 다들 부끄러워가지고 말 못 걸지. 아, 난 불사조야. 여기는 맛있는 걸 알았으니까 이 차를 가야겠다. 사실 이 차는 안 알아봤거든요? 어디 갈지? 이 주변에 아무 데나 가야겠다. 어! 생일주 미리 마시는 생일주 어차피 생일 칠월이에요. 원래 이제 엠지들은 생일을 두 달 먼저 하잖아요? 이거 포장해달라 그러고. 음. 사장님, 혹시 이거 포장돼요? 네. 눈치 없이 걷고 있는데 없어 없어. 문 여기는 다 먹자골목이 아닌가 보다. 안녕. 어디 가야 되지? 어디 문을 다 닫았어.
후 미터기 지불 버튼을 눌러주세요.
어, 내가 여길 올라고? <laughs> 나 터널이 있었구나. <coughs> 좋았어. 난 여기야. 자, 여기 나 국수, 지금 국수 먹고 싶어. 국수랑, 어, 그냥 밖에서 이렇게 먹어야지. 그러니까 새벽 같다, 새벽. 너무 힘들었어요. 나 야밤에 우와 미쳤나봐. 아, 집에 가고 싶지 않았어요. 아니 왜 아무도 내 마음을 모르는 거야? 해장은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. 오늘은 가야지, 언젠간 가야지 했는데 오늘 오게 됐네. 딱 택시비 딱 만 원. 왜냐면 터널이 있어가지고 터널비랑 무슨 터널인지는 모르겠어요. 나 또 집 갈 때 터널을 또 지나가야지. 여기서 싹 해장하고 집에 가는 거죠. 아, 이제 조용하네요. 아, 나 국수 진짜 먹고 싶었어요. 아, 여기 너무 평화롭다. 그러니까 거기는 번화가가 아닌가 봐요. 그놈 잘 모르니까. 그나마 거기 가게가 늦게까지 하나 보다. 두 시까지. 여긴 파로 행운의 사람. 와, 국물 너무 먹고 싶어. 내가 이렇게 늦게까지 알바하고 이렇게 늦게 들어가도 아무도 날 안 찾지. 연락 한 번 안 오지. 한 시가 다 돼가는데. 어이없어. 빨리 국수를 먹고 싶다. 호로록 호로록. 저 내일 열두 시간 잘 거예요. 내일도 알바 가거든요. 가기 전까지 뒤지게 잘 거예요. 나 오늘 너무 목마른 새였어. 눈이 안 떠져. 나 아까 우유 사 먹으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지에스가 문이 닫혀 있었어. 아까 거기. 거긴 편의점도 일찍 문 닫나 보다. 어, 제발 빨리. 아, 목타. 아, 친구들도 명 있는 친구 결혼하고 애도 있어서 야밤에 못 불러내지만 띠띠띠띠 자니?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? 감사합니다. 아. 근데 이게, 이게 좀 많이 안 뜨끈해가지고 엄청 뜨끈했으면 더 좋았겠다.
음. 인생은 뜻대로 되지 않아. 하지만 난 다 이겨내지. 이제 좀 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 아직도 오월 중순인데 편의점은 추워가지고 아직도 좀 추워요. 아침 저녁 춥고 딱 햇빛 찡찡할 때 빼고는 다 추워가지고 골든 바지 아직도 입거든요. 여러분들은 저처럼 객기 부리지 마세요. 남친이 집에 가서 다음날 막, 막 먹는 게 낫지. 짠. 오늘 나 집 가져가서 먹어야지. 집 가져가서 먹을 거예요. 일부러 못 참았어. 그냥 가. 그리고 다 일하다 온 사람이에요. 일하다 온 사람이 뭐 거실로 가? 거실로 가지 뭐. 아, 참. 날 못 믿네. 새벽.
첫 번째에서도 갖고 올 걸 그치요. 내가 너무 생각이 짧았어. 너무, 너무 인어공주처럼 그랬어. 자. 우유. 지에스 편의점. 편의점 갈 거야, 지금. 미친 줄 알아요? 배 아파.